Y J.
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요리나라 조리학원의 홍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치즈 오믈렛 양식 조리기능사 메뉴 중 한 가지인데 먼저 요구사항 보고 오실게요. 자, 치즈 오믈렛 시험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 요구사항은 치즈는 사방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시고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고 익지 않은 달걀이 흐르지 않도록 만드시고 나무젓가락과 팬을 이용하여 타원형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지급 재료 목록에는 달걀 세 개에 치즈, 버터, 식용유, 생크림, 소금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렇게 해서 제일 처음에 해주실 거는 재료 세척이겠죠. 달걀도 물론 세척을 해야 됩니다. 달걀 다 씻어주고 그 다음에 치즈. 치즈는 껍질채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자르고 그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한 두세 줄 정도 반으로 접어서 이거를 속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대접에 채를 놓고 계란을 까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섞어줍니다. 계란을 다 섞은 다음에 체에다가 넣는 분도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자, 위에서 열심히 섞어주고 밑에서 긁어주셔야지 다 내려가요. 위에서 아무리 열심히 긁어도 안 내려가죠. 아랫부분에서 다 긁어주시면은 알끈을 제외하고 계란물이 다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다가 치즈를 한 세네 칸 정도 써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그 다음에 생크림 한 큰술 넣고 잘 저어주세요. 잘 저어준 다음에 이제 오믈렛 팬에다가 지급된 버터 다 집어넣고 중불에서 이제 불을 끄고 살짝 식혀주세요. 흔들어서. 불이 꺼진 상태에서 달걀물을 다 집어넣습니다. 달걀물 다 집어넣고 잘 저어주세요. 젓가락 사이에 중지를 집어넣고 원이 두 개가 돌아갈 수 있게 해서 기름과 계란물이 잘 어우러졌으면, 유화가 다 됐으면 불을 최대한 약하게 켜서 계속 스크램블. 젓가락 가는 길이 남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뭔가 빨리 익죠? 그러면은 들고, 자, 왼손도 흔들고 오른손도 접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어때요? 젓가락 가는 길이 남죠? 그러면은 다 된 겁니다. 살짝 흔들어서 전체적으로 평평하게 펴서 아랫부분을 익히면서 치즈를 계란물의 삼분의 일 지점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이 조금 익었을 때 가쪽을 긁어줍니다. 또 다 익었으면 삼각접기, 삼각형으로 접어요. 이렇게 접고 또 윗부분도 접고, 그래서 계속 삼각형 모양 나올 수 있게 옆면을 굴려가면서 이 양쪽 끝이 나중에 끝 모양이 되니까 끝부분을 신경 쓰면서 굴려주세요. 이렇게 다 덮였으면 이제 접어줍니다. 접고 누르고, 접고 누르고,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불에서 조금 익혀주고, 누르고 밑에도 누르고 옆면도 눌러주고 계속 굴려가면서 최대한 약한 불에서 해주셔야지 색깔은 나지 않고 속에 계란물이 다 익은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약한 불로 계속 굴려가면서 계란이 탄력 있게 다 익을 때까지 계속 아랫부분을 치고 굴리면서 다 익혀주세요. 눌러봤을 때 탄력 있게 단단하면은 다 익은 거니까 불을 끄고 완성 접시에 젓가락을 아래쪽에 집어넣고 싹 당겨서 살포시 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찢어져요. 터지거나. 자, 이렇게 해서 치즈 오믈렛 완성.